핸드건 사러 왔는데 뭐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사장님?
제일 좋은 건 없죠. 특성이 좀 다들 있기 때문에. 일단 마루이 같은 경우는 이제 명중률이 좋은데 파워가스를 사용을 하지를 못해요.
음,
슬라이드가 깨지기 때문에. 근데 집에서 일반 가스를 사용해서 그냥 슈팅 연습하기에는 딱 괜찮기는 한데,
어, 왜 그럴까요? 뭐 다들 아는 이유 때문에 그럴까요? 플라스틱이라?
예, 슬라이드가 플라스틱이고 일본 법에 의하면 이제 풀 메탈로 만들 수가 없대요. 이게 지금 마루이제거든요, USP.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타이완산은 이제 이건 타이완산이에요.
오, USP. 네.
이제 WE든 KWA든, 지금 이건 KWA인데 이제 풀 메탈로 기본으로 나와요.
음,
하지만 이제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기관부 있죠.
네.
이제 기관부 같은 경우는 기관부는 아무래도 이제 잠깐만요.
아이고,
콜트 내려놓고, 예.
네.
마루이가 좀 내구성이 좋아요. 이제 같은 아연이라고 하더라도
속은 든실하게.
탄창을 먼저, 예, 이런 기관부들 있죠.
음, 네.
이제 이런 기관부들은 이제 사용량이 많을 경우 마루이가 월등하게 좀, 이게 기술이 없는 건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얘네들도 이제 자기네들 자체 법인지 규정인지 그런 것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슬라이드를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밖에 없다는 점, 아우터 바렐이라고.
음,
근데 이제 잘 만들었어요. 이것저것 따져보면 세세한 걸 다시 끼워 넣고.
음,
근데 특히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탄창 보시면 이제 마루이는 이제 가스를 충전할 때 가스가 옆으로 새지 않도록 이제 오링이나 이제 고무링이 박혀 있지 않아요. 마루이는 아무것도.
아,
근데 대만산들은 오링이 박혀 있잖아요.
네.
근데 물론 장단점이 있어요. 마루이는 이제 빨대라는 게 있거든요. 가스 차징 노즐에 빨대가 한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좀 더 깊게 들어가라고.
예. 왜냐면 가스를 충전할 때 냉매가 들어가잖아요, 위에서.
네.
그러면 이제 들어가다 빨대에 부딪히면 이제 새는 거예요. 가스가 이제 반절만 들어가든 3분의 2만 들어가든 적당량만 들어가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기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냉매가 튀질 않아요. 근데 대만산들 있죠. 위나 이제 KSC, VFC는 이제 고무링이 박혀 있잖아요.
네.
고무가. 그러면 냉매가 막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요. 막 꽉 차버려요. 잘 모르면.
아, 그런 거 있었어요. 예.
그러면 팍팍 튀거든요. 명중률도 안 좋고 아끼는 게 절대 아니에요. 과다하게 분출되기 때문에 오히려 마루이 같은 방식의 적정량이 들어간 게 오히려 가스도 아끼고 명중률도 확보하는 길이거든요. 노하우가 떨어져요. 타이완 업체들이 이런 면에서는 솔직히. 깔 건 까야 되죠.
<laughs>
안 그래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지?
예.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하실 거예요? 대만산이냐 마루이냐? 예.
각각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탄창에 관해서도 이게 기능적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뭐 핸드건을 좀 몇 번 써보긴 했지만 그런 것 같고, 저라면은 개인적으로 저도 솔직히 마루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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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이?
돈이 좀 많다는
뭐 층이라고 상관없는 거죠?
가정에서, 아 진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성능 하나 좋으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도 뭐 마루이 뭐 구형 제품들도 몇 번 써보고 했지만 마루이도 진짜 인정할 만큼 액션성, 그러니까 작동성도 상당히 좋고 퍼포먼스도 좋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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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래 갔고.
그러면, 예. 그러면 이걸 한번 가스 충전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우리 이제 어느 정도 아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이제 마루이 USP니까 이제 일반 가스를 넣을 거예요. 이게 9kg짜리거든요, 압력이. 보통 8, 9kg짜리 많이 넣어요. 탄창이 아래로 가고 가스통 위로 가야 돼요. 그래야 냉매가 들어가니까요. 노즐을 잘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꾹 누르시면 이 가스가 차다가 이제 부딪힌 거 이제 이렇게 올라오다가 그 가스 차징 노즐 빨 때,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죄송한데요, 사장님. 그 넣으실 때 수직이 아니라 살짝 대각선으로 하셨는데 사선으로 팔을 그렇게 해야 되나요?
예.
그래야 좀 더 잘 차요.
아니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노즐하고 가스 차징 노즐하고 각도만 잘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안 하면 돼요.
아,
이렇게 하면 공기만 들어가거든요. 냉매가 들어가잖아요. 이 각도도.
음,
이제 보기 좋으라고 한 건데 이제 한번 공총 사격을 해볼게요. 냉매가 안 튀죠.
오,
네. 이게 좋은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노하우예요. 배워야 돼요. 이제 실린더가 워낙 예.
와, 빠르다.
근데 이제 KWA 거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이제 고무링이 박혀있기 때문에 이제 파워가스 있죠. 12kg짜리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고무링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얼마나 넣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전자저울을 가지고 재는 분들도 있는데 계속 넣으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요.
아, 그런 경우 좀 있었어요, 저도.
예, 그러면 다음 게임 뛸 때 가스가 좀 들어있는 상태면 도대체 어디서 멈춰야 될지 모르거든요. 배터리로 표현하자면 과충전.
네.
그렇죠. 또 넣으면 또 계속 들어가요.
네.
그러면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얼마큼 넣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봐봐요. 또 넣으면 또 들어가요. 이게 16kg짜리로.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빨대, 그러니까 거의 없다시피 짧아서 생기는 문제인 거죠.
예. 예. 봐봐. 예. 사실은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냉매가 튀고 있어요, 지금요. 제 눈에는 보이는데, 그러니까 가스가 엄청나게 들어간 거예요. 사실상 결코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탄창의 구조는 마루이가 좋다. 근데 슬라이드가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일반 가스를 써서 근거리에서 슈팅 연습하는 거라면 마루이, 아니면 또 여유가 있으셔가지고 메탈 슬라이드를 살 여유가 있다. 그러면 또 마루이가 좀 비용은 비싸더라도 굉장히 좋은 거죠. 좀 나는 최고를 원하고 싶다 하면 좀 옵션을 투입해가지고.
반면에 조금 돈은 조금 애매모호하게 있다.
예. 예.
대신 좀 저렴하게 오래도록 좀 반영구적으로 좀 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저처럼 대만제 핸드건을 좀 많이 선호하겠네요.
예. 진짜 영구 같은 말을 했는데 반영구는 없어요. <laughs> 가스건은. 네.
아,
아까 말했잖아요. 기관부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풀 메탈인 대신 사용량이 적고 싼데 이제 풀 메탈 파워가스를 쓰고 있다. 이제 그럴 경우는 이제 타이완 메이드도 괜찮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예. 그러면 가스는 다시 설명드리면 만약에 마루이 총이다 하면 9kg짜리 일반 가스, 대만산 총은 이제 파워가스 12kg짜리.
네.
하얀색은 뭔지 알아요?
겨울용 동절기용 파워가스 아닌가요?
이제 파워업 가스인데, 그렇죠. 둘 다 동절기용이기는 해요. 근데 압력이 12kg, 16kg이에요.
음,
가스통의 압력이 이제 충전을 하게 되면.
이게 세상 제일 센 것 같더라고요.
그러진 않아요. 이게 제일 위에는 CO2도 있고 레드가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슈트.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런 것들은
그 친구들도 솔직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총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비비 로더를, 그리고 이제 집에서 사용하실 때 제가 말이 많은 편인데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이제 입구로 넣는 것보다는 이제 쭉 당겨서 이 각도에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넣는 방법 있죠.
음, 맥룰라로 이렇게 딱 눌러서 그렇게 장전하듯이요.
이렇게 따오면,
미리 스프링 누르고 이렇게 틈으로.
예, 예. 보면 이제 이빨이 하나씩 빠져도 잘 들어가거든요. 총마다 틀린데 마루이는 굉장히 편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특허인지 실용신안인지는 모르겠지만 KWA는 오로지 앞쪽으로 놔야 돼요.
아, 이 친구는 좀 많이 불편했어요.
아, 예. 되게 불편해요. 좀 이게 앞으로 넣어야 되니까. 물론 비비 로더가 있으면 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넣었을 때 이렇게 탁 올라갈 때도 팍 튕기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늘, 예, 방어를 하면서 이제 눌러야 되든지 딱 걸리기는 해요.
음, 탄.
근데 팍 누르면 탄도 찍히고, 그래서 손 같은 걸 대고 천천히, 좀 아파요. 좀 지금도 살짝. 아무튼 탄창에다가 탄 넣는 것도 마루이가 장점이 좀, 이제 VFC 핸드건들도 많이 따라 했거든요. 이 편리함을. 아무튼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기 때문에 권총은 사용하지 않을 때는 탄창을 반드시 빼놓으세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해머도 이렇게 전진시켜 놓고요. 예, 스프링이 약해지니까 탄창을 빼고 항상 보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또 구매하시는 거에 있어서 또 궁금한 점 있나요?
충분히 좀 설명이랑 이해가 좀 완료된 것 같아요.
예. 없다는 거죠?
한번 탄을 좀 이왕 넣으셨는데 사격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예. 아니요.
아, 안 되나요?
예.
<laughs>
그것은 어떠한 좀 이유로 좀 생략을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알죠?
<laughs> 예. <laughs>
그럼 이제 이상으로 세르 장님 이제 좋은 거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